예, 지금 감기랑 몸살이 진짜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이렇게 원근거리에서 많이 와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 저는, 아, 우리 문학관도 이제 햇수로 치면 벌써 세 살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상욱 문학관장님을 비롯해서 여러 선생님들의 노고 때문에 우리 문학관이 지역의, 아, 지역예술의 구심점으로 그 역할을 톡톡히 하는 것 같아서 저 자신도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문학관이 이 자리에 오기까지 진짜 열과 성을 아끼지 않으신 우리 박혜진 어, 도서관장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장님.
안녕하십니까. 도서관장 박혜진이라고 합니다. 작년 일월 달에 처음으로 작가의 만남을 시작하면서 저희 오늘 이번에 열세 번째 앞에 나와서 마이크를 잡는데 해도 해도 이게 잘 안 됩니다. <laughs> 걱정이 되고 처음에는 원고를 좀 만들까 하다가 그 다음부터 원고 만든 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식품영양학과 자연과학도 뼛속 깊은 자연과학도지만 도서관장 이 년 반 하면서 말감이 조금 늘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까 나이로는 삼 년이라지만 문덕수 문학관이 생긴 지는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지금 벌써 이십사, 오 년 넘어가고 있는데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달에 재개관 리모델링 하면서 목적을 했던 게 경남도 문학관 등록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등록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다 보니까 주변에 참고를 할 문학관들이 사립문학관 별로 없더라고요. 등록받은 데가. 그러다가 그때 우리 차영환 박사님의 통영의 한빛 그 문학관이 경남도에서 처음으로 사립문학관으로 문학관 등록을 받았다는 첩보를 받고 바로 말씀드리고 우리 이상욱 관장님하고 벤치마킹을 갔었습니다. 그래서 벤치마킹하고 크게 도움을 받고 저희가 이천삼 년도, 이천사 년도 일월 달에 작년 딱 이맘때쯤에 작년도에 경남도의 그 대학 그 사립문학관 처음으로 경남도 등록을 받으면서 일월 달에부터 상주작, 그 작가의 만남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 결과 정확하게 일 년을 넘고 새로운 일 년을 맞이하면서 첫 스타트를 우리 차영환 박사님께서 저에게 도움을 주셨던 그분께서 첫 스타트를 해주게 돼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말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